마셨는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마셨는데 아한국어 너무 잘하는 친구들 <목소리> 냄새 안나요 혹시? 아 냄새 안나요 어. <laughs> 네 내일 아론섬 가야돼요 아론도가야되는데 버스는 없고 약간 이런거 아, 있거든요 약간 사기꾼 같긴 해요 유학가려고 한 아. 아, 아네 3월에 네. 네. 3월? 3월에요? 네. 안나 네. 에리나. 에리나 스테이시 스테이시 스테이시, 네. 스테이시. 에리나 알리 알리아 네. 아, 반가워요. 네, 네, 네. <laughs> 어, 언제까지 있어요 여기? 저는 아론 섬에 이틀 갔다가 다시 와요. 진짜. <laughs> 아, 저... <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버드모입니다. 저는 지금 이르쿠츠크라는 지역에 있고요. 어젯밤에 도착을 해서 진짜 다행히도 한국어를 할줄 아는 학생들을 만나서 아론섬에 가는 버스를 타는 곳을 알아냈어요. 이게 코 시국이다 보니까 원래 있던 투어 버스가 다 없어져가지고 막 러시아 사이트를 뒤져가지고 알아냈습니다. 살짝 시간이 촉박하게 오긴 했는데 9시 10분 버스인데 10분을 남겨두고 왔어요. 자리가 있길 바라봅니다. <놀람> 여기가 티켓 파는 데 같은데? <목소리도> 원, 원 티켓? 출고 아홍섬? 아홍 아일랜드? 이가출7 50로 블립니미니바미니마이가아아 스 출발 5분남 기고 티켓 팅 성공 해 가지고 어? 왜 차가 없지 어, Excuse m 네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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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타고 4시간 정도? 나, 왜 개들이 왜 이렇게 많아? 아, 안녕. 안녕. <laughs> oh. Oh. Choo. oh choo. Yeah. Ah, okay. okay I can do that. Ah, yeah. <laughs> I ah. Ah, ah. Ah, ah. Ah, ah. Ah, ah. Ah, where, uh -huh. where Montage, montage. Uh, yeah. I send you my YouTube channel. YouTube, okay. Yeah, la later. I found uh, in Instagram, uh -huh. uh, and you uh, give me uh, yeah. your your channel. Uh -huh. Okay. Bon appétit. Приятного <laughs> аппетита. Приятного аппетита. Приятного. Приятного. Аппетита. Приятного. Приятного, аппетита. Приятного. Да. Приятного аппетита. Приятного. Да. Приятного аппетита. Да. Да? Посмотрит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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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마, 드라마, 드라마. 드라마, 아, 드라마. y e a I like it. <laughs> 여기는 진정한 겨울 왕국입니다. 어, 너무 추운데? 맞아, 여기 블라디보스토크보다 추워요. 여기 영하 20도예요 지금. 그래도 진짜 다행인 게 어디든지 영어를 하실 줄 아는 분들이 딱한 분씩 계셔가지고. 어찌저찌 도움을 받으면서 러시아사람들과 함께 가고있습니다 안녕 안돼 안돼 <laughs> 아 추워 왜? 진짜 가자 아 추워 시간을 달려서 아론섬 반대편에 도착을 했고요. 이거 뭐라하지? 부 이거 공기로 뜨는 요거를 타고 반대편으로 넘어갑니다. 아, <laughs> 아 아니요 호수가 완전 열지 않아서 요거를 타고 가야 되고 2월에 오시면은 호수가 다 얼어가지고 버스를 타고 갈수 있다고 해요. 너무 엄마! 힘들어. 아! 엄마, 엄마. 엄마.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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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름섬에 도착했고 이 버스를 바라타고 다시 마을로 가야 돼요. 아론섬 마을로 갑니다. 바이바이. 바 e 바이바이이 바이바이. 바 i 바이 바이바이. 바이 o 이 It's a very huge bag. Huh? Big bag. My strong man. <laughs> You're a strong man. Where is your hotel? Um, repeat please in English uh, slowly. Where, where you sleep? Ah yes. Where are you your hotel? Your hotel. Hello friend. <laughs> no No! <snow. laughs> fly You have a food. This <laughs> <have food. laughs> oh. one. Yeah. Oh yeah. Thank you, you so much. Ball. 오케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론섬 마을에 도착을 했고요. 흔니 버스에 탄 사람들이 너무 너무 좋은 사람들이어가지고 재미있게 재미있게 왔습니다. 아, 어마어마하네요 추위가. 제가 2박 동안 묵을 숙소예요. 여기 아론섬은 관광지여가지고 숙소비가 좀 비싸요. 그리고 다 개인실로 되어 있고요. 아하 어디 가걸까 Look. can go Hello. Yes. Hello. Restaurant. Uh, a breakfast? A breakfast here. Uh, uh, nine or ten. Nine or ten a.m. Yes. Okay. Yes. okay. Oh. Thank you. Oh, it's So warm. <laughs> uh, I want to go to nurse uh -huh. part of the island. Uh huh. Yeah. The nurse uh, tour. 이 yeah, uh -huh. yeah. Right. 와 여기 방 엄청 깨끗하고 좋은데요? 뷰도 미쳤어. 이거 봐. 헉! 뷰 너무 예쁘다. 이가 겨울이다 보니까 해가 정말 일찍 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해가 지기 전에 얼른 식당에 가서 밥을 먹고 그다음에 마트에 가가지고 간식 야식을 좀 챙겨가지고 다시 숙소로 돌아올게요. 제가 영국까지 도착해야 되는 날짜가 진짜 한달 정도 남았는데 바이칼 호수를 보고 싶어가지고 약간의 욕심을 냈어요. 되게 짧게 2박 3일 동안 아론섬에 있다가 가게 됐고요. 그제 여행 스타일이 좀 천천히 한 곳에 좀 오래 머무르는 거를 좋아하는데 좀 빠듯하게 하려니까 글라디보스틱부터 없지 않아 힘든 감이 좀 있습니다. 아, 말이 되게 작고 조용합니다. 아까 보트 타기 전에 한국인 두 분을 만났는데 그두 분이 여기 아론산에 생각보다 한국인 분들이 좀 있다고 하네요. 저는 지금 블라디보스토부터 한국인을 한 명도 못 봐가지고. 이렇게 다 문을 연지 안 연지 밖에서 알 수가 없어. 어디 닫은 것 같다는. 아, 어, 제발 여기는 열었으면 좋겠는데. 아, 여기 영어도 있다. 아니, 이것만 영어고 이게 영어가 아니면 어떻게 알아, 알아보지? 만두국이에요, 여러분. 여행 팁중 하나라고 하면은 언어가 안 통하는 지역에 가서 구글 외에 사진을 보면은 메뉴가 있거든요. 사람들이 찍어 놓은 메뉴가 있거든요. 보이는 맛있는 거 선택해서 달라고 하면 됩니다. <목소리> 아 결국 맥주를 못 참고 시켰습니다. 이 러시아 맥주라는데 맞아요? 그리고 이것도 시켰는데 저는 한이 정도 되는 건줄 알았는데 이만해요. 엄청 커. 안에 아, 네, 고기 들어 있고요. 음, 이것도 무슨 전통 음식인 것 같은데. 아, Moscow District. Moscow District. No, no, no. One second. Uh -huh. I, I, don't d <laughs> I have problem. What what problem? Okay. Ooh. Uh, is good. <laughs> mm, cheese, uh, tasty uh, cucumber. Mm -hmm. um. oh, okay, I will try it. <laughs> No gloss white on the mountain tonight A kingdom of isolation. And this looks like I'm the queen. Let it go, let it go. Can't hold it back anymore. I don't care what they're going to say. Let the storm rage on. The cold never bothered me. Anyway. Yeah. Ooh, wow, nice. <laughs> Ooh, thank wow. you. Thank you. Thank you. Yeah. Later. Next. Uh that, okay. Later. Uh, this. This. Ah. Okay. <laughs> if you want. 어제 치즈의 악몽이 떠오르는 휴슈 캄보입니다. 여기가 호스텔의 아침이 포함이거든요. 오늘은 아론섬에 북부 투어랑 남부 투어가 있는데, 저는 북부 투어가 조금 더 예쁘다고 해가지고, 북부 투어를 가게 됐어요. 제발 가이드가 영어를 할줄 알길 바라며, 러시아만 하면 대략 난감하거든요. 아, 내가 첫 번째였구나. 사차 정말 애좋